아마 감속은 크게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아마 러프 했을 때, 러프 했을 때는 지금 계속 감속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 진짜 저는 마무리할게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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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보기.
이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팔십오. 어, 얼추 맞췄네.
이야, 정확하신데요.
어우, 정확했는데. 야, 팔십삼 했어요. 작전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셌습니다.
아유. <laughs> 그래도 버디 했어요.
응? 이글 할 뻔했는데요.
이글을 보여. 이야.
벌써 버디 두 개째인가요?
아, 이제 됐어요.
이야.
지금 돼가잖아요. 이번에 이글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여기서 요 그리드 있잖아요. 지형 보는 거. 야, 대박이다. 이렇게 잘 짜놓냐. 저희가 새롭게 시작하는 파크 골프, 스크린 골프입니다. 왜냐면 앞으로 이걸 저희는 이름을 붙일 때 아, 지티알 올싱글이라고 문의를 해주시면 돼요. 저희한테도 그렇고 어디도 그렇고, 아, 요 파크 골프 스크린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저희가 정말로 본사랑도 얘기를 많이 했고요. 요 시스템 문의 있으면 먼저 하시고, 요즘은 매장 위주로 문의 많이 하지요. 근데 이게 이제 개인용으로 마을회관이라든지 이런 개인용으로 많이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파크 스크린 파크 골프 보급에도 많이 노력 기울일 테니까 올싱글 일반 어, 스크린 골프도 그렇지만 많이 염두에 두시고, 이번 영상은 제가 저 사실 파크 골프 지금 여기서 연습한 두세 홀 있어요. 그거 빼곤 쳐본 적이 없어요, 스크린으로는. 그래서 제가 구호를 쳐볼 거고, 다음 영상은 진짜 스크린계 지존이죠. 저희 같이 하는 매니저 에스지로 하면 독수리 별, 그러니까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의 스크린 골프를 쳐서 그분이 오늘 질퍽될 겁니다. 제 생각에. 아, 스크린 골프 치는 영상도 같이 넣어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스크린 골프는 백이십 개 넘게 들어있고, 오늘은 저희가 산천, 가장 많이 하는 산천 골프장을 가서 이미지랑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라고 골프장을 그냥 검색하셔서 지금 나와 있는 건 아마 본사, 지티알 본사에 가면 어, 이 골프장들이 나와 있는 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산천어 여기가 가장 많이 알고 계시니까 여기 들어가서 구호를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요거는 네 명, 어, 여섯 명까지 칠 수 있죠.
예, 여섯 명까지 가능하세요.
어, 그렇게 해서 여기서 치는 건데, 저는 이제 오늘 혼자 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하고, 자, 요 라운드 한번 들어가 보고, 여기에 보이는 그림의 이미지라는 게 골프 어떤 디자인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프로그램을 합니다. 언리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골프존도 그렇고요. 에스지나 이런 쪽은 유니티인가 다른 프로그램인데, 가장 최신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이미지가 굉장히 이쁘죠. 보시면은 우선 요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스크린 설명을 하면서 보는 거예요. 요 나무 같은 거 보십시오. 요거 나무랑, 와, 이거 진짜 골프장에 앉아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그냥 골프장에 앉아 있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여기에 균일하게 적용된 게 요 바람이에요. 바람. 바람에 따라서 구름이나 기타 이런 내용들이, 요것도 구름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구름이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생동감을 더 느끼게 만든 건데, 요 지티알의 여긴 지존입니다. 제가 볼 때는 파크 골프로는 여기 따라올 수 있는 데가 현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랑 같이 협약을 하고, 네, 똑같아요. 저희가 에스지 것도 하고 카카오 것도 하지만 여기서도 대리점 체제로, 대리점이 삼성전자 어, 뭐, 어, 핸드폰이나 티비 산다고 삼성전자 본사로 안 가듯이 그냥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는 도움이 되고, 아, 지티알 저희는 올싱글이라는 브랜드로 이렇게 움직여서 영업을 하니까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밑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가 산천어 구를 빨리빨리 치면서, 그 다음에 뭐 편집도 하겠지만 빨리빨리 치면서 요 골프장을, 이 스크린 골프 설명을 좀 드릴게요. 현재 여기서 참고로 나중에 대회도 한다고 합니다. 상금도 많아요. 어, 큰 대회도 연다고 하니까 요거 저 영상도 마찬가지고 지티알 같이 올라가는 영상들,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도움이 조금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보면 제가 오십이에요. 어디까지가 오십이냐면 여기 요거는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오십이 설정되어 있는 거고, 내가 마음대로 나무가 있으면 돌려갈 수도 있고, 저는 그린 앞까지, 파크는 런이 많더라고. 그래서 그린 앞부분까지 여기까지 한 오십이 정도 타겟으로 할게요. 그러면 사실 오십이보다 더 나갈 것 같죠? 저도 많이 안 쳐봤습니다. 오십은 구십 도, 육십이에요. 구십 도가. 그러니까 구십 도 좀 덜 가게 땅 치고 말 거예요. 자, 창피한데 어떡하냐. 큰일 났네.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오십을 갑니다. 오, 셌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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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오, 오, 십 센티미터 오비 됐어요. 오비, 오비 났지? 너, <laughs> 오비 났어.
아, 오비 났구나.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예, 네 번째 샷입니다.
그러니까 어, 괜찮아. 그래도 아, 아까면은 진짜로 십 센티미터가 더 갔어. 안 갔으면은. 그러니까 파크 골프 스크린은 어, 원래보다 런이 많잖아요. 원래 파크 골프. 그래서 조금 덜 치면은 될 것 같아. 사십을 쳤어야 되는구나. 어떻습니까? 오늘은 이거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오 미터예요. 오 미터면 골프 치듯이 벽 붙인다고 생각하고, 아싸!
이야, 그걸 넣으십니까?
오비하고 넣었다나?
이야, 어떻게 오비하고 파를 하십니까?
봤지? 아싸! 아싸! 야, 이거 그냥 넣었으면 뭐야? 거기까지 가서?
그냥 넣으면 이글이죠.
이글인데?
예.
우리 회원님들, 우리 골프에서는 이글파 이러잖아요. 골프에서 여기서는 뭐 두 타, 다섯 타, 여섯 타, 여덟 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보시면은 하고 이번에는 뭔가 한 가지 하겠습니다. 파 파이브예요. 요 보시면 형님 스크린 대회 나중에 하시더라도 연습하실 때 요거를 지금 오십 미터 설정이 돼 있잖아요. 그거를 자기가 치고 싶은 만큼 장애물이 없다고 했을 때예요. 전제 조건이. 장애물이 없다고 했을 때 길게 놓고 해도 됩니다. 요건 백이십오예요. 넘어치면 또 오비가 되니까 항상 파크 골프는 좀 살짝 치는 게 유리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깝네. 아까 이걸 했어야 되는데. 자, 백이십칠이에요. 야, 이거, 이거는 감각이 없는데 모르겠는데. 백이십칠이면 이 정도? 그대로 일어설게요. 이 정도 일어설게요. 그냥. 뭐 이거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지만 일어서는 데까지 백이십칠. 아, 잘 맞았는데. <laughs> 백이십칠 미터예요. 백이십칠 미터는 원래 스크린에서, 저 필드에서 많이 하는데 저는 몸이 일어, 일어서는 이 정도까지만 해볼게요. 그리고 약간 밑쪽을 쳐야 되는구나. 띄워서. 자, 갑니다. 오,
페이드가 걸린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 거리 그 잘했네.
네, 잘 치셨네요.
그래도 뭐 팔십사 미터 정확히 나갔으니까. 자, 역시 파크 골프가 작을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골프에서도 백이십오면 임팩트가 이 정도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이 정도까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 익숙치가 않으니까 그래도 파파이브니까 이렇게 가도록 하, 아하, 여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근데 이게 왜 여기에 찍혀 있냐면 여기에 제가 지금 많이 치면 여기로 가잖아요. 넘어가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골프같이 조정을 해서 한 번에 가는 건 무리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요렇게 위에 보면 대신에 잘못하면 죽지요. 나무 있는 대로 살짝 어차피 못 올린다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갑시다. 그래서 요 그리드 있잖아요. 지형 보는 거. 야, 대박이다. 이렇게 잘 짜놓냐 이게. 이렇게 해서 자기 지형을 조금 보면서, 지형을 보면서 자기가 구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크린은 여기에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이 필드에도 맞지만 스크린에도 맞게 요렇게 해서 오십만 우선 내보낼게요. 오십 내보, 오십 더 내보내면 오비입니다. 오십만 내보내는 걸로 하고 나머지 들어가 볼게요. 공략. 아, 조금 더 욕심을 내겠습니다. 이쪽으로 육십을 낼게요. 이쪽으로 오십이 들어갑니다. 죽으면 어쩔 수 없지만 갑니다. 오십. 어, 잘했지. 안 죽고. 오, 스톱, 스톱. 여기 무서워. 아싸.
그래도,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 처음에 오비 했더니 무섭네. <laughs> 잘했지. 이거 넣으면 파파이브에서 이게 파파이브지.
네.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으시면 이글입니다.
오케이. 자, 살짝 왼쪽이네. 살짝 왼쪽.
오, 너무 많이 왔어.
이야.
그지? 라이가 딱 있었는데. 야, 이거 대박이네. 와, 진짜 잘 만들어졌는데?
어, 처음 하는 거 치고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버디 그냥 굴려서 버디만 할걸. 이건 버디만 하자. 이건 넣어야지 뭐, 뭐. 오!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야, 이게 쉬울 줄 알았더니, 어, 회원님들 이게 쉬울 줄 알았더니 안 쉬워요. 야, 이거 뭡니까? 끝에까지 다 갖다 놓고.
아싸, 보기.
<laughs> 여섯 타 했어요. 뭐 어떻습니까? 오늘 시스템 보여주는 건데 제가 잘하면 문제지.
근데 처음 하는데 잘하면 문제가 더 큰 거 아닐까요?
그러지? 어, 이제 나중에 좋아진대요. 이제 파쓰리예요. 세 번에 넣는 겁니다. 챙피는 하네. 아, 나무가 있구나. 왼쪽으로 가면 나무가 있네. 살짝 조금만, 어차피 늘려는 욕심이 없으니까 살짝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살짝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에 안 가게 사십구, 사십구, 사십만 쳐야 되네. 아, 이제 방법이 생깁니다. 사십만. 어, 셌어. 야, 저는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맞아. 내가 칠 때 셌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야, 큰일 났네. 우리 회원님들 욕 많이 하겠는데? 야, 세월 동안 진짜 엉망입니다, 지금. 오!
셌어요.
어, 셌지? 아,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익숙해지는 과정이구만. 조만간에 이제 사 미터. 사 미터 어렵네, 생각보다. 야, 이러니까 파크 골프도 열광하겠구나. 이 정도만. 야, 또 이거. 저는 그 다음에 공이 여기 맞는 거 이거 보여주는 거 이거는 정말 좋은 기능이거든요. 스크린 골프들에서는 프로그래머들이 진짜 요거는 너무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 야, 이거. 자, 어. 저는 이번에 네 홀째예요. 네 홀째 끝나야 되나? 그리고 제가 점수하는 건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겠습니다. 네 홀째 칠십 미터로 가겠습니다. 칠십 미터에, 아, 저기 가운데 나무가 있구나. 나무가 있는 거, 나무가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어, 야, 그럼 이쪽으로 어차피 그냥 부드럽게 깃대 있는 거에서 칠십 갑니다. 칠십.
그래도 처음 하는 거 치고 공을 잘 띄우십니다.
어, 잘 치는데 익숙해지고 있어 이제. 아, 그, 그 가운데 나무, 나무도 피해야 되나 봐. 우린 산천을 안 가봤으니까.
저 처음에 일반 골프 할 때 공 못 띄웠거든요. <laughs>
<laughs> 자, 형님들 재밌어요 진짜. 와, 대박이다. 칠 미터 다 갔었네. 칠 미터에 똑바로 해도 되겠다. 얘는 똑바로 갑니다. 이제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
살짝 셌습니다.
아유, <laughs> 그래도 버디 했어요.
응? 이글 할 뻔 했는데요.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아니, 처음 치는 건데 응? 버디라면 어떡하십니까? <laughs>
저희가 사실 진짜 여기 본사예요. 밖엔 못 보여드립니다. 보안상 때문에. 여기 지티알 본사에 와서 본사 세트장에서 한번 쳐보는 거고, 왜냐하면 저희도 시스템 분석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보는 겁니다. 이번까지 치고 제가 영상을 이제 마무리해야 될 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마우스로 자기가 칠 곳 여기를 정할 수가 있어요. 이번 같은 경우는 야, 이게 나무도 있어요 지금. 그지? 저 앞에 나무 있는 거야. 뒤에 있는 게 아니고 나무 걸립니다. 제가 볼 때는 무조건 이쪽으로 간 다음에 다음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칠십, 육십 미터 정도를 왼쪽으로 친 다음에 그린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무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육십, 다시 육십 이 정도. 오케이. 세면 죽는 거야. 육십, 육십 서. 어우, 서. 서, 서.
굿, 굿샷이 나왔으니까.
왔어. <laughs> 살았어요. <laughs> 대박이다. 회원님, 이게 진짜 나무 구사이 표현이 어우, 그냥 몰입감이 너무 많아서 진짜 생동감이 있어요. 그냥 골프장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지형 보는 것 때문에, 야, 이게 실제 안에 프로그램이 적용된 거니까 저는 왼쪽을 살짝 봐야 됩니다. 한 컵, 한 컵 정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로 팔 미터의 내리막이에요. 내리막 삼 점 영이면 우리가 오 미터 정도 치잖아. 넘, 넘니다. 오 미터 정도예요. 야, 그래도 잘했지 않냐? 아깝긴 하지만.
아이고야. 그 일반 스크린 골프보다 너무 적응 속도가 빠르신데요?
<laughs> 어. 아싸. 저는 아싸. 이거, 이거 넣어서 빠름. 그냥 톡 치면 되지, 이거? 톡. 아싸. 한, 한 홀만 더 치면서 그림 마무리를 할게요. 이야.
벌써 버디 두 개째인가요?
아, 이제 됐어요.
이야.
지금 돼가잖아요. 이번에 이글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와.
근데 너무 마음에 드네. 회원님, 파크 골프 스크린 골프장 설치하고 싶으시면 저희가 노하우가 있잖아요. 일반 스크린 골프에서 같이 다 적용시켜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 문의하시고요. 자, 이번에 다시 이번에 파퍼 갑니다. 회원님, 그래서 참고로 여기 프로그램 짤 때 저는 여기 보여줘. 저는 여기가 나무가 있어서 우측으로 치면 나무 맞고 빠질 걸 줄 알았는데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거 보시면은 기본 나무가 있으면 이 맵에서 점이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엔지니어랑 살짝 얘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나무가 라운드 안에 있는지 없는지는 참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자, 이번 전략은 저는 이제 전략도 나오네. 팔십오를 칠 겁니다. 그러면 구십 나갈 거예요. 팔십오를 쳐서 구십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일었으면 아까 보니까 딱 팔십 나오더라고요. 자기 루틴이 있는 거예요. 항상 칠 때 어디까지인지. 여기까지. 팔십오. 어우, 얼추 맞췄네.
이야, 정확하신데요.
어우, 정확했는데. 야, 팔십삼 했어요. 작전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좀 더 세게 칠 걸 아깝긴 하네, 그지? 그러면 뭔가 한 가닥 했을 텐데. 자, 이번에는 십오 미터입니다. 이것도 엔지니어한테 들은 팁이에요. 꿀팁이에요. 자, 여기가 잔디일 거 아니에요. 여기가 잔디잖아요. 여기는 흙이랑은 구분 안 되고 잔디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감속 값이 있습니다. 세게 치고 아니고. 그리고 요런 풀, 여긴 없는데 긴 풀, 요런 풀에서는 감속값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스크린에서는 이런 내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골프에서는 이게 별로 덜 중요한데 떠서 붙으니까 스크린 골프에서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십오 미터면 감속이 된다고 뭐 우리로 따지면 한 뭐 십칠 미터 정도 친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우, 셌다. 와, 야, 금방 적응되지 않았냐, 내가? 오,
근데 이게 방금은 페어웨이라서요.
응, 응, 어, 그러니까, 어.
아마 감속은 크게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아마 러프 했을 때, 러프 했을 때는 지금 계속 감속이 될 겁니다.
선생님, 진짜 저는 마무리할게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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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보기.
이야,
그러니까 익숙해졌다는 뜻이죠.
너무 잘 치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형님, 다음 영상에 스크린 대왕이 있습니다.
<laughs>
스크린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죠. 뭐 에스지에서도 알아주는 스크린 잘 치시는 분이 처음 파크 골프를 한번 쳐볼 거예요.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제가 뭐 다행히 여기 엔지니어 이사님하고 저희 친분들이 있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어디서 이제 가-, 이것도 사실은 진짜 알아줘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골프존에는 유명한 사람들이 있죠. 프로들 와서 어, 굵기, 뭐 어떤 그린 빠르기, 바람 이런 거 다 분석하면서 하잖아요. 그러듯이 조금 더 시간 날 때마다 지티알 파크 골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